자 안녕하십니까 현장이 답이다의 전은성입니다. 아, 저는 지금 한남대교를 넘어가고 있고요. 아 정면에는 지금 저렇게 남산이 보여요. 남산 주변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만 볼지 아니면 투자를 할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오른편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한독 주택 그리고 빌라 고급 빌라 밀집 지역 유엔 빌리지고요. 왼쪽에 저기 교회 보이는 곳이 한남뉴타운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한남대교를 건너면은 아, 우리나라의 최고의 아파트 한남나인원과 어, 그리고 한남더일이 자리를 잡고 있죠 자 지금 저는 어, 용산 민족공원 오른편으로 해서 어, 남산까지 한 바퀴 쭉 둘러볼 거예요 앞으로 이 민족공원과 남산 딱 듣기만 하더라도 그냥 자연적인 환경이 우리나라 최고 아닙니까 서울 가장 중심의 남산, 아, 그리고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용산민족공원, 그 사이에 주거벨트가 형성된다면, 아, 여러분들 진짜 상상만 하더라도 그 가치와 가격은 어마할 것, 어마어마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즘 아파트 값 엄청 올랐잖아요. 지방은 떨어지고 지금 도심 집중 현상. 아, 도심의 원정 투자가 너무너무 많이 늘고 있어요. 진짜 서울시 집값, 뭐, 지금, 초기 지역에서 해제된 곳들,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잠실, 청담, 삼성, 뭐, 여러분들 다 가보십시오. 아, 가격들이 진짜, 계약하러 내려오면서 1억씩 올립니다. 계약하러 내려오면서. 40억, 40억에 쓰기로 했는데, 내려오면서 1억 더 달라 그래요. 그러면은 매수자는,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안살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변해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 우리나라 부동산 총 가격은 변하지 않고, 어 지방에 있는 자금들, 빠진 금액만큼 보충하러 도심 서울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아파트 쪽으로. 근데, 아파트가 됐으니까는 그렇게 많이 이동을 하는 거고요. 아파트가 될 만한 곳들은 아직 그렇게 이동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것들이 만약에 아파트가 됐다라면 어떻게 하겠냐라는 거죠. 그때는 또 우리가 할래? 할 수도 없는 거고, 미리 선점하고, 우리는 그냥 시간에 대한 기회 비용만 기다리면서 돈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돈이 어차피 없으니까 돈 없으면 어차피 시간 많이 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갖고 있으면 시간만 해결된다라면은 어느 순간에 그 부자들의 반열에 우리가 오르게 됩니다. 이거는 자명한 사실이에요. 한남뉴타운 소유자들 보십시오. 빌라 하나에 지금 30억입니다. 30억 한남 5구역 빌라 원빌라 거의 30억에 육박을 해요. 투자 금액이요. 25억 정도 합니다. 자, 빌라를 갖고 있으면 빌라를 갖고 있으면 30억에 팔수 있는 거예요. 왜 30억에 팔수 있냐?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면 어 용산 민족공원 옆에 최고급 주거 지역이 될수 있는 조합원이 되는 거니까. 자, 우리 한남동, 한남 뉴타운에 미리 투자 못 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한남 뉴타운처럼 최고급 주거지가 될 지가 될 때가 어딘지를 한번 잘 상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아, 오토바이 타니까 말이 잘안 나오네. 자, 후암동부터 해서 어, 용산 민족공원 주변과 남산 사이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동합니다. 자, 저는 지금 한강로 쪽을 달리고 있어요. 이 한강로는 우리가 이제 정북 방향으로 갈때 오른쪽 편, 그러니까 1호선 철길 라인, 철길 라인 오른쪽 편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용산을 크게 양부나 좌우 좌측 우측으로 나눈다면 굳이 나눈다면 1호선 철길을 중심으로 좌측파 측편과 우측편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우측편은 한강로 쪽은 일대는 이렇게 상업지역으로 개발돼 있어요. 지금 오른쪽은 이 지금 큰 건물이 아무래 허시픽 본사이고요. 이쪽 한강로를 중심으로 주상복합과 상업지역이 어우러져 있고, 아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용산민족공원이 나옵니다. 그, 이제 상업시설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어, 자연 환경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자, 그러면서 이 일대는 상업과 자연이 어우러지면서 최고의 어, 강남을 넘어설 지역으로 자리를 이제 앞으로 분명히 잡을 겁니다. 아, 철길 왼쪽 편과는 조금은 성격이 달라요. 철길 왼쪽 편은 아마 이쪽보다는 지정, 미지정된 데들이 더 빨리 지정돼서 어, 진행이 잘될것 같고요. 이 오른편은 이제 비로소 어, 이 지역에 대한 가치들을 알아가면서 어 여기 에 소유자들이 이제 막 움직이고 있어요. 이 오늘 지금 저희가 어, 자세히 볼 지역은 해방촌이라는 곳인데 어, 해방촌은 그야말로 우리나라가 해방되면서 어, 시랑민들이랑 어, 외국에서 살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집단적으로 이주를 해서 어, 형성된 곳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그렇게 처음에는 고급 주택이 아니죠, 당연히. 되게, 뭐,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 살다가, 진짜 몇십 년 동안, 거의 지금 한 70년 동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이 용산의 일대가, 한 2000년도 초반에 들어오면서부터, 이 집장촌이 개발되고, 용산역 일대가 개발되면서, 비로소 용산에 대한 입지적인 가치와 개발에 대한 가치들을, 여기에 소유자들이 대부분 알게 돼요. 그러면서 이 해방촌 소유자들로, 어, 이런 지각이 형성되고, 이, 각성을 하게 되면서, 어, 이쪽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면서 이제, 이쪽의 가격들이 소유자들이 그 가치를 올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주면서 어마어마하게 높은 가격으로 형성되고 앞으로 최고급 주거지가 될 것을 서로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잘 사는 지역들 보면은 외국 가 보면은요 힐즈 이런 거다 붙어요 언덕 위에 있는 집들이 진짜 잘 사는 집들이에요. 뭐 비발리 힐즈라 그러고 상권 같은 경우는 언덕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다운타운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자, 우리나라 최고의 힐스 주거 지역이 될 곳이 어디냐 여러분들 한번 지도를 놓고. 잘 살펴보시고 오늘 저를 따라 계속 이동하면서 어디가 최고급 주거지가 되고 우리가 미리 선점해야 될 데가 어딘지를 한번 저랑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일대가 이제 민족공원이 되는 거고요. 어, 지금 왼쪽에 펜스 쳐 있는 곳이 캠프 긴부지 뭐 수송부 기지들 그러니까 용산 이쪽은 미군이 떠나면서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바뀝니다. 미군 떠나는 곳을 뭐 우리가 거기 위에서 집 짓고 사는 게 아니라 아, 서울도 센트럴 파크 같은 그런 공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비싼 땅이 좋은 땅을 공원으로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 내돈 안들이고이 비싼 땅에 공원이 들어왔어요. 이 주변의 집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내 돈을 안 드리고, 내 돈을 안 드리고 내 옆에 산이 들어오고, 강이 들어오고, 공원이 들어온다. 야, 끝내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파트에 대한 조경만 달리해도, 아파트에 대한 커뮤니티 시설만 좋더라고 하더라도, 아파트 값이 인근 지역과 어마어마하게 달라지는데, 우리나라의 독보적인 입지를 가질 수 있는 아무도 갖고 있지 않은 환경을 갖고 있다면, 그 주변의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상상을 하시면서 그런 입지를 찾아서 투자를 하셔야지만이 내돈 들어간 것보다 훨씬 더 투자 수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남영동을 지나가고 있어요. 남영동을 지나가고 있고, 아, 이 일대도 다, 다 개발이 돼요. 여러분들, 이 남영동 특별계획 구역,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좌측편들, 앞으로 다 조금 있으면 다 부셔집니다. 조합 설립 인가 다 됐고요. 이제 어떻게 지을지 사업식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숙대입구역이고, 숙대입구역을 끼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은 이제 후암동으로 들어가요. 자, 후암동으로 가보겠습니다. 후암동. 자, 정면에 보이는 지역들. 저 일대가 후암동인데, 후암동 이미 동이서 다 걷고 있고, 오늘 가고 있는 해방촌 일대, 용산동 일대 계속 동이서 걷고 있습니다. 자, 벌써 용산은 꿈틀꿈틀 대고 있어요. 아, 신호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람들 지나가고 있는 오른쪽에 저 철조망 있는 데들이 미군기지이고요. 여기가 다 지금 공원이 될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로, 로드뷰만 봐도 재밌잖아요. 근데 저랑 이렇게 다니면 재밌지 않습니까? 여기 다 그냥 철길. 이거 지금 로드뷰로안 보면은요. 이 철망 달, 어, 모자이크 처리 되어 있어요. 저랑 와보셔야 이렇게 철망이 있고 이게 앞으로 공원이 되고 완전히 그냥 어 입지가 바뀐다, 입장이 바뀐다, 입장이 이런 철망이 앞으로 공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지역이 호암 후암동 일대고 용산동 일대에요자 남산 타워가 보이고요. 남산 타워 밑엔 당연히 남산이겠죠. 이 남산과 이 공원이 이어진다라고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제가 헬멧을 돌려볼게요. 자 정면 어, 남산 타워 보이고요. 쭉이 일대가 이 민족공원과 연결되면서 최고급 주거지역이 된다라면. 언덕에 있다라면 남산 조망이 되고 공원 조망이 다 되고 한강 조망까지 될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진짜 가슴이 벅차 오르는데 여러분들은 어쩔 수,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보이는 지역들. 저 후암동 하부 쪽인데요. 이 일대가 후암동 3구역이에요. 아, 후암동 3구역이고요. 3구역 지나서 2구역. 3구역 지정됐죠, 이제. 아, 3구역 신통으로 다돼 있고. 자, 2구역들 진행하고 있고요. 가칭 2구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2구역으로 불리고 있고. 자, 어느 정도 평지를 지나서 약간의 언덕이 시작되는 곳이 아, 후암 1구역이에요. 아, CJ 본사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데, 이 길이. 동자동 상업지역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역이랑 맞닿을, 맞닿아 있는 곳이 어, 서울역 근처에 있는 곳이 후암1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쭉 돌아갈 건데 그 길, 남산 주변 길이 소월길이라 그래요. 아, 뭐 제가 멈춰 있더라도 여러분들 제 설명 잘 들으십시오. 소월길, 김소월, 시인이죠 우리나라 이 서울시의 길은 우리나라 예, 예전에 어떤 유명하신 분들 훌륭하신 분들의 이름을 많이 띄고 있어요. 여러분들 세종로 그냥 그 길을 알면서도 별 생각이 없으셨을 거예요 충무로 다 충무 이순신 을지로 을지문덕 세종대왕 세종로 이런 거예요 김소월 소월로 이 남산 주변이 가장 그냥 어떤 문학적인 예술적인 아름다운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김소월 시인을 따서 소월길이라 그런다 소월길 아 이런 길을 다 그런 훌륭하신 분들 이름을 따고 있는데. 이 남산의 정치, 이런 것들이 그녀, 그대로 반영된 어, 길, 소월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오른편 쪽이 후암 1구역으로 지정된 곳이고요. 어, 제가 바로 이렇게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우회전을 하게 되면, 어, 성곽이 보이고, 이 일대가 지금 남산 주변길, 소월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일대가 남산과 붙어 있는 곳 중에, 그러니까 용산에서는 가장 높은 지역의 자리를 잡고 있다. 바꾸어 말하면, 아, 용산에서 앞으로 가장 전망이 좋을 곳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오토, 이거 왜 오토바이 타고 설명을 하는데 숨이 차지? 자, 벌써 이렇게 올라왔는데 전망이 그냥 끝내주는데요. 제가 어디 멈춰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길 한번 보시죠. 아 올라만 오더라도 온도가 달라. 한 3도 정도 그냥 시원해요. 공기도 엄청 좋고 아 남산 타워가 정면에 그냥 웅장하게 보입니다. 자이 일대를 한번 잠깐 서서 한번 오토바이를 어디다 세우고 한번 계속 설명 드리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소월로 자이 길이 남산과 붙어 있는 길이 소월로라 그래요. 아 정면에 보이는 이 숲이 남산이고요. 소월길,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제 녹지축이라고 하는데, 이 일대 녹지축으로 개발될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거의 무산이라고 보셔도 돼요. 자, 지금 이 녹지축을 만들어서, 용산민족공원과 만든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는 것보다 여기를 개발을 하면서 일부 기부채납을 어 그렇게 녹지로 내놓는 정도로 해야 되는 거지 이 일대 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전체를 녹지축으로 만든 만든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고 이 일대를 개발하면서 어. 이 용산 민족공원도 지금 그 용산역 일대가 개발되면서, 어 공원이 이어질 수 있게 쭉 녹지를 기부채납 했거든요. 아마 여기도 그렇게 갈 가능성이 거의 100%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일대를 다 밀고 결합개발 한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어 도시계획자들 계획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런 정비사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수많은 민원과 주변 개발 계획과 더불어서 이 일대도 당연히 빨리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개발을 하려면 은 조합원들의 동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일대도 분명히 어, 빠른 개발이 될수 있도록 어, 적정하게 어, 서울시의 계획과 조합원들에 대한 어, 요구 사항들이 아마 반영돼서 적절하게 서로 협의를 볼 걸로 보여져요 자이 일대가 해방촌이라는 곳이고요. 용산은 그렇습니다 용산은 원래 이렇게 뭐 되게 잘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이 아니에요 이 남산 주변들은 그야말로 이름도 해방촌이었고 근데 이 일대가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요 뭐격리단길이 생기면서 상권이 완전 살아나고 아 그리고 민족공원에 그 집장촌들 있잖아요 어. 용산역과 민족공원 사이의 집창촌들, 이런 것들이 개발되면서 우리나라 진짜 가장 높은 주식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아무리 퍼시픽 본사도 있고 뭐 여러가지 지금 하여튼 용산의 변화는 누가 봐도, 누가 보더라도 진짜 천지개벽이에요, 천지개벽. 자, 그 일대에서 우리가, 아, 어 지금 그 부자들이 지금 계속 돈이 돈을 버는 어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소액으로 그 반열에 끼기 위해서는 지역적인 선택이 가장 중요한데 아 어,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어, 그런 반열에 낄수 있는 지역은 어, 제가 보기에는 서울에서는 용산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발이 빨리 되는 지역을 우리가 투자를 해서 뭐 아파트를 받는 방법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내 후손까지 생각을 하고 진짜 장기적으로 본다라면 어, 이런 용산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빨리 된다고 해서 돈 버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한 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잠실주공 1, 2, 3, 4단지, 5단지까지가 있는데, 1, 2, 3, 4단지 다 개발이 끝났어요. 잠실주공 5단지 아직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럼 잠실주공 5단지 돈을 못 벌었습니까? 아니에요. 제일 비싸요. 늦게 개발됐지만, 현재 트렌드를 반영을 해서, 앞으로 지어지면 최고의 주택이 될수 있는, 그 그러니까 트렌드가, 환영이 되는 거죠. 늦게 개발됐다고 해서 또안 오르는 것도 아니에요. 주변 아파트 30평 대 중에 가장 또 비싸잖아요. 그런 것처럼 빨리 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 우리가 어 진짜 멀리 바라본다라면은 멀리 바라본다면 속도보다는 입지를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내 자식까지 내 손자까지 본다라면 무조건 용산에 저만아 찍어놔야 됩니다. 자 해방촌 노후도가 어떤지 한번. 계속 오토바이로 타고 다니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월길에서 어, 해방촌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일대를 해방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해방되면서 어, 그런 북에서 내려왔던 분들 해외로 나갔던 분들이 다 다시 모이면서 이런 주거지를 이뤄, 이뤄 살던 곳이죠 그냥 산동네였죠 옛날에는 어, 산동네였는데 그나마 또 많이 바뀐 거고요 그래도 아직 노후도는 엄청나게 유지를 하고 있죠. 왜냐면 여기 도시가 이제 형성된 지가 어 거의 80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80년인데 어 일대 지금 제가 이런 도로로 가면은 뭐 마트들이 있고 이게 제일 큰 길이에요. 이게 제일 큰 길이고 여기에 지금 해방촌 교회 저게 제일 큰 교회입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고요. 우리가 좀 뭐, 차량들은 아예 진입도 못하는 길들로 되어 있어요. 한번 바로 골목 가볼까요? 와, 갈수 있으려나? 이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도, 도로변 옆은요, 어, 굉장히 큰, 가파른 고바이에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도로들을 지금 이렇게 사선을 쳐놨죠. 이렇게. 길이, 길이 가파르니까. 자, 이런 곳들이에요. 네, 이걸 녹지축으로 만들고, 다른 데랑 결합 개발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저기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해방촌이고요. 해방촌 교회이고. 한번 쭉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보이시는가 모르겠어요. 아, 엄청나게 기울어져 있고요. 자, 기울어져 있다는 건 경사도가 심하죠. 우리가 자기 구역 개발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아요. 제자 붙은 사업이 같은 구역 내에서도 구역 내에서도 주민들끼리 합의가, 이루, 합의를 이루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죠. 왜냐면은 사실 무식하기도 했고, 어, 그리고 그냥 살면 되는데 왜 돈을 더 내서 굳이 바꿔야 되냐. 바꾸는 거에 대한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예전에는. 왜냐면은 변화 자체를 싫어해. 두려워. 배운 것도 없고 돈도 없는데 변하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런데 이제 용산일 때는 그냥 뭐, 개발하면 부자가 되는 거를 다 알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개발에 대한 기대를 훨씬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쪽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 뭐, 신축들도 가끔 하나씩 보이는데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신축들이. 자, 무슨 말 하다 말았지? 여하튼, 그래서 이쪽은 개, 개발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계속 이일때 지금 동의서 걷고 있어요. 동의서 걷고 만약에 또 지정되잖아요. 그러면 이 가장 높은 곳에 자, 가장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 지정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 그다음에 들어오지 못해요. 아, 벌써 써 있네요. 자, 이 일대를 지금 용산 상구역 해 가지고 어, 일대들 지금 벌써 동의서 걷고 있습니다. 가칭 용산 3구역, 용산 뭐 재개발 추진위원회들이 막 생기고 있어요. 이 일대 전체가 다 생길 겁니다. 왜냐면은 사실 저 정도만 돼도 가격이 많이 올라요. 저 정도만 돼도 오르기 때문에 웬만한 지역들은 다 지금 서울시 전체가 뭐라도 개발을 하려고 서울시는 어떤 식으로든 개발을 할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 있는 간에 서로 의견을 합치하려고 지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다 이쪽 한 바퀴 돌아봤는데 다 다시 교회 앞으로 해가지고 아, 다시 한번 안 가본 지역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쭉 일대를 돌아보고 있는데요. 아 지대가 높아서 확실히 온도가 다르네. 서울시의 가장 중심에 공기 좋고 자연환경이 좋고 전망 좋은 집이 생긴다. 이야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계속 개발이 되면서 계속 가격이 올라요. 여러분들, 반포 자문 개발된 거 보십시오. 어느 하나만 개발되는 게 아니라 주변이 계속 재건축이 일어나면서 지금 급기야 원밸리 같은 경우는 평당 2억이 뭡니까? 지금 한 2억 5천 가는 것 같아요. 32평, 이미 60억의 가격들 이형성돼 있고 대형 평수들은 뭐 물건도 안 나오지만 평당 2억은 그냥 넘어 버렸습니다. 뭐 52, 5 2평이 106억에 거래됐죠. 106억. 자, 이런 동네입니다. 여러분들. 아뭐 그냥 동네가 이런 계단들 어우 이렇게 돼 있어요 동네가 이런 동네들 개발해야 되겠죠 이야 야야 아이고 아이고 돌리기 도 힘들게 들어와버렸네 자자 자, 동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기가 만약에 아파트가 개발되면 노도는 뭐이 정도만 봐도 알겠죠 야이 지금 도로에 접해 있는 데들이 이 정도면은요 아까 제가 말한 그 계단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런 데는 말도 못해요 어우 엄청 가파라 이야 이거 뭐야 내려갈 수 있나 어 내려갈 수는 있겠네요 이야 이 미끄러질 가능성이 높은데 으아 이런 데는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가면 안되는데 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야 쌍 밀어버리고 그냥 다시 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그냥 여러분들 여기야또 공원이랑 붙어있는 곳이고요 재개발추진위원회 토지 소유주를 찾습니다 뭐 곳곳에서 이런 지금 블랜카드가 붙어 있고 동네 분위기 심상치 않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냥 용산의 핵심 지역에 뭐라도 하나 해놓으십시오. 투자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아, 속도보다는 속도보다는 지역 입지에 더 어, 관심을 가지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아 자 계속 이동하면서 우리나라 제일 부자가 있는 부자들이 사는 동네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여기랑 붙어 있는 동네에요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 바로 나인원 한남나인원이 있고 어, 그리고 한남더일이 서로 마주 보고 있죠 자 지금 해방촌 교회에서 어, 평지 쪽으로 해서 어, 녹사평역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어, 자, 제가 오토바이로 계속 가면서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끝자락은요, 어, 지금 요 삼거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 삼거리가 바로 민족공원의 끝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는 민족공원이랑 붙어 있습니다. 어, 민족공원이랑 붙어 있는 곳이고요 아, 차들이 막혀가지고 오토바이는 그냥 막, 막 가니까. <laughs> 예, 막 가면서 어디서 좀 세워놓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쯤에서 마무리할까요? 조금 더 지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이태원 지하보도 해방촌 출입구에요 해방촌 2번 출입구이고 2번 출입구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미군용 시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군용 시설 미군기지죠 그러니까 용산 민족공원의 어, 제일 상단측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제일 상단측이고 제일 상단측 바로 건너편이 어, 해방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방촌의 길 건너편 어, 해방촌의 길 건너편 출입구의 길 건너편 지금 정면에 보이는 차들이 나오는 곳 교회가 있는 곳이 일대가 지금 경리단길이라는 곳입니다. 경리단길 맞은편에 어, 용산동 상가가 자리가 잡고 자리를 잡고 있고요. 어, 정면에 지금 보이는 어, 산이 남산이에요. 이 남산이고 남산과 지금 좌측에는 이렇게 민족공원이 있죠. 아치기에는 민족공원이 있고 저쪽 멀리 교회가 보이는데 이 화면에 잘 담겨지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상 실질적으로 그렇게 멀지 않은데 아 저기가 이제 개발이 되면은 남쪽으로 이 민족공원부터 해서 한강까지 조망이 다 가능할 거예요. 나오자마자 경리단길이 나오고 어 지금 정면 쪽으로 가면 녹사평령역부터 해서 어 남산 3호 터널을 또 지나갈 수가 있고 장충체육관을 갈 수가 있고 정말로 입지적으로는 아 이쪽에 돌아보시면은 진짜 너무 좋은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한번 같이 나와보고 싶다. 말로 할래니까 아내 표현력이 부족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용산이라는 곳이 너무 진짜 훌륭한 곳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말로 다 표현을 진짜 못할 것 같아요. 다른 데들은 설명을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설명 설명이 꽉 찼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용산은 설명을 해도 이 설명이 꽉 차지지가 않아. 아, 여러분들, 용산에는 꼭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저만아 찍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현장이 답이었습니다.